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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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 원 이게 뭐야? 아니, 아 그게 오해야. 이간 같아 이거든? 아, 내가 그런 거 아니야. 어 <웃음> 재밌어. <웃음> 어? 니입 어? 어? <laughs> <laughs> 훈련은 안 하고, 장난만 칠 건가? 으, 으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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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루해! 맨날 똑같은 훈련 지겹다고! 음. 우리, 카이 테스트하러 갈까? 저번에 테스트를 못 했단 말이야 뭐? 어? 또그 그 소리야? 소리야? 주니블, 너 진짜 카이를 좋아하는 거야? 인간이랑도 같이 놀아보고 싶다고! 게다가 카이는 스페이스컵의 친구가 될지도 모르는데 누가 친구라고 그래 인간은 친구가 될수 없는 거 모르냐 하지만 인간 친구도 하나쯤은 있어야지 그래야 먹을 것도 얻어 먹고 잠도 자지 우리가 거지냐 우린 우주 경찰 스페이스컵이야 스페이스컵 그만들래 다시 훈련 시작한다. <웃음> <웃음> Bye.